마들역 5번 출구입니다. 아니, 계단 조금 올라왔다고 이렇게 숨차다고? 아니, 병원을 가야 되나 이거. 계단 조금밖에 안 올라왔는데 왜 그러는 거요? 어이구, 야, 여기 이제 슬슬 벚꽃들이 조금 살랑살랑 올라왔어. 잠깐만, 아이, 잠깐만, 남쪽 지방은 이미 다 폈잖아. 다음 주에 벚꽃 구경이나 갈까? 다음 주 잠실 매점이니까 석촌호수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음 주 석촌호수는 꽃보다는 사람이 더 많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잠깐만, 아이, 잠깐만, 이 로또 채널에서 갑자기 벚꽃 구경 갈 생각을 하고 있어. 지금 1등 돼가지고 해외 놀러 갈 생각을 해야지. 놀러 갈 생각하면 안 돼. 일단 먼저 집중을 해야지. 집중을. 번호 집중해가지고 이번 주 어떤 번호를 뽑을까? 내가 번호 뽑으면 뭐디여? 그거 하나같이 다 안 나오는 거 그거. 그러면 내가 뽑아가지고 방송에 올리고 내가 올린 거 싹 빼놓고 다시 또 사야 되나? 아이고 씨. 아, 도대체 얼마치를 사라는 거예요 로또를. 지금. 가자. 날씨가 좀 꾸물꾸물하죠? 비가 오려나 이거. 자, 이제 봄이 됐으니까 여러분들도 좀 야외 나들이도 좀 해보시고 봄맞이를 하셔야죠. 자, 노원스파를 가는 길입니다. 자, 노원스파 지난주 2등이 두 게임 나왔죠? 한 분이 두 개를 샀는지 아니면 두 분이 나왔는지 모르겠지만은, 아씨, 내가 갈 때는 안 나오고. 아, 노원스파가 슬슬 연속으로 당첨이 될 때가 되지 않았나라는, 그냥 잠깐만, 이런 예측도 하면 안 돼. 그냥 내가 가가지고 번호 뽑아가지고 거기서 그냥 제외수 뽑을래. 그게 더 빠를 것 같아. 자, 제가 오면서 댓글을 좀 봤는데 노원스파 근처에는 저 한방컷에 특파원들이 좀 많이 계셔가지고 줄은 많이 없고 지금 3만 장이 넘게 발매가 됐다는 댓글을 적어주신 분이 계시는데, 아, 특파원들이 많이 계시네. 기가 막힌 번호 뽑아갖고 와야겠네. 줄은 거의 없는 것 같아. 가면 바로 살 수 있겠구만. 지금이 점심시간이 조금 지난 걸로 알고 있는데, 아, 배가 고프네. 로또 맞기 전에 굶어야 되나? 야, 1등 되지 않은 자 먹지도 마라. 굶어 죽겠네 이씨. 뒤에 보이는 거 제가 이번 주 두 번째로 선택한 로또 명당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명당 노원스파. 지난주 2등이 두 게임이 나오긴 했지만은, 자, 이젠 1등이 나와야지. 지금 아직도 지금 53번째야. 들어가서 기가 막힌 1등 번호 뽑아가지고 오겠습니다. 번호는 뽑긴 뽑았는데 이거 지금 노원스파는 그래도 2주에 한 번씩은 찍어줘야 돼. 혹시 모르잖아요. 아니, 이놈의 혹시나 때문에 지금 로또에다가 돈을 얼마를 쓰는 거야. 그 돈 아꼈으면 지금 빌딩 샀건데, 빌딩 샀어. 빌딩이 얼만디?
노원스파는 제가 그렇게 자주 오지만은 아직 그렇게 썩 나한테 기억에 남는 그런 번호는 안 주더라고. 희한해. 내가 뭐 서운하게 한 거 있어? 하긴 뭐 기계가 뽑지 뭐 사람이 뽑나. 그러니까 내 운이지 뭐. 아, 잠깐만, 여러분들 그 공지사항 하나 있네요. 자, 이번 주 토요일 같은 경우 제가 추천 방송을 요 근래 계속 했잖아요. 이번 주 토요일은 뭐 추천 방송은 다른 스케줄로 인해서 자, 휴방. 꼭 이렇게 방송 안 했을 때 또 1등 터진다고 또 쉬면은 또 그때 또 희한한 게 터져가지고 또. 자, 아무튼 <laughs> 결론은 이번 주 토요일 추천 방송은 제가 할 수가 없다는 점 여러분들 요거 참고해 주시고. 근데 뭐 추천 방송 그거 뭐 보면 뭐디요, 스트레스만 더 받지 당첨이 되지도 않는 거 그냥. 그나저나 뒤에 보이시죠? 예, 꽃들이 많이 올라왔어. 아주 바람쐬기 딱 좋은 그런 날입니다. 하지만 로또 사기도 좋은 날이긴 하지만 집에 들어가서 로또 용지 보면은 한숨 나오잖아. 왜 이런 번호가 나왔을까? 그렇게 한숨 나오는 번호들이 당첨 번호더라고. 지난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희한해. 우리가 생각한 번호는 어떻게 기가 막히게 쏙쏙 잘 피해간다니까 아주야. 잠깐만, 진짜로 비가 오려나? 나는 이제 슬슬 꾸물꾸물하네. 안녕하세요, 한방컷입니다. 로또 1167회 두 번째 시간입니다. 먼저 첫 번째 시간. 여기 보시면 제가 지난주 100억 당첨자가 탄생한 곳 숙대에 있고요. 그곳에서 구입을 했죠. 좋은 기운 좀 받으려고 좀 가봤지만은 아직 모르죠. 예, 결과는 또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제가 볼 땐 그래요. 예, 어디 그렇게 뭐 빨빨거리고 돌아다니는 것보다는 한편으로는 번호 하나를 쫙 밀까, 아니면 지난주에 빨간색 볼을 판을 쳤기 때문에 각 색깔별로 싹 밀고 안 나오길 바라고. 아, 참 잡생각이 많아요. 네, 로또라는 게 그 번호 때문에 잡생각이 많을 수밖에 없어. 예, 그러다 보면 더 헷갈리고 에라 모르겠다 야, 결론은. 그래서 자동을 <laughs> 선택하는 겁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나라는 진짜 능력자분들 많아요. 아, 수동 당첨번호 어떻게 그렇게 잘 때려 맞히시는지. 자, 이번 주 우리가 주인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나저나 제가 이렇게 매주 미는 번호 그거 걸리면 요거 진짜 노납니다. <laughs> 근데 나 혼자 5개면 다 되는 걸로. 너무 큰 시나리오죠? 여러분들께서 또 속으로 한 말씀들 하시겠네요. 한방거사 2등도 지금 안 보이는 판국에 2등이라도 먼저 대봐라, <laughs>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네요. 저도 되고 싶습니다만은 아니 안 되는 거 어떡해. 뭐 될 때까지 하는 거지 뭐. 뭐 로또라는 게 뭐 있어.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 복권 많이 사서 될 거 아닙니다. 진짜로 딱 5,000원 그냥 한 번호 그냥 싹 밀어가지고 그거 사면 100억이야. 5,000원만 사도 그렇게 100억씩 그냥 터져 제끼는데 그게 이번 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근데 요 근래 좀 흐름을 보니까 우리가 흔히 알만한 그 로또 명당이라고 하는 곳들 있죠? 그런 곳에서 요즘 뭐가 좀 잘 안 보이더라고. 뜬금포에서 이렇게 뚝뚝뚝 터지니까 뭐 한방컷이 이거 로또 명당 돌아다닌 거 누가 지금 보고 있네. 그래가지고 내가 간 곳에서 안 주려고 또 그런가 보네. <laughs> 에이, 그런가? 누구요? 누가 내 거 지금 채널을 보고 있어? 누구요? 누구? 아, 걸리기만 걸려 아주 그냥. 자, 로또는 진짜로 운이죠. 자기가 전문가다, 자기가 무슨 분석가다, 나는 로또 천재, 아, 그런 분들은 없습니다, 여러분들. 자, 아직도 돈을 주고 로또 번호 받고 이러신 분들은 안 계시죠? 그거 다 사짜입니다. <laughs> 저 그렇게 해서 돈 벌었으면 저 한방컷은 지금 한 수억 벌었습니다. 아, 아니 잠깐만, 여기서 지금 모집을 할게요. 여러분들께서 한 달에 자 28억씩 저한테 입금을 해주시면 1등 번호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번호 드릴게요. 자, 한 달에 28억. 자, 선착순 10,000명만 뽑을게요. 선착순 10,000명, 28억에 10,000명이면 뭐 얼마예요 그거? <laughs> 이게 바로 사기라는 거예요. 자, 로또 번호 뭐가 나올지 몰라요. 뭐 필터링을 거쳐가지고 추출해가지고 번호를 보내준다는 둥. 자, 그런 얘기 믿으시면 안 됩니다. 그런 업체를 지금 운영하시는 분들도 내 채널을 볼 수도 있는 거잖아. 아이, 그래도 그 사람들은 뭐 반성해야 됩니다. 그렇게 필터링을 그렇게 잘하면 자기가 사지 왜 남한테 번호를 보내주는 거야? 그게 문제가 아니고 그냥 내 손 안에 있는 용지에 거기에 그 가로로 번호 6개만 맞으면 됩니다. 뭐 세로로 5개 맞으면 또 애매해요. 가로로 맞아야 됩니다. <laughs> 자, 이번 주도 번호 한번 잘 때려 맞춰 봅시다. 로또 1167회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명당 노원스파에서는 과연 저 한방컷에게 어떤 번호를 줬을까요? 번호 한번 보러 가시죠. 세야 까똑. 비가 오려나 그런 얘기 했더니 해가 뜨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자, 이렇게 7장 구입을 했습니다. 3연번이나 때려 죽어도 이런 조합은 안 나올 것 같은 거 있는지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빨간색 볼이 판을 쳐가지고 빨간색 볼 갑자기 또 싫어졌어. 지난주 회색 볼 하나도 안 나왔잖아요. 이번 주는 회색 볼 위주로 조금 공략을 해볼까? 좀 높은 숫자들 그냥 한번 또 때려 맞춰. 그렇게 해가지고 자, 3연번이 안 보일 수는 없어요. 그렇지 뭐. 3연번이 보여야지. 파란색 볼 3연번이 보이네요. 자, 세 번째 장에 16, 17, 18. 여섯 번째 장에도 3연번이 보이는데 이것도 또 파란색입니다. 15, 16, 17. 자, 이전에는 16, 17, 18. 자, 그렇다면 15, 16, 17, 18번은 버려야 되나? 아, 이거 애매하네. 아, 그 같은 장에 3연번이 지금 또 하나가 있네요. 아, 이 3연번은 내가 <laughs> 개인적으로 겁나게 싫어하는 3연번인데. 자, 1번, 2번, 3번, 3연번이. 아유, 씁쓸하네요. 지금 3연번 3개죠? 아, 잠깐만, 3연번이 또 있네. 자, 마지막 장에 39, 40, 41번. 아, 지금 3연번이 지금 4개나 보였단 말이지. 그냥 여기에서 번호 잘 뽑아봐야겠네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 손안에는 뭐가 조금 찝찝하네. 저는 이제 내일 모레 금요일에 다시 돌아옵니다. 금요일 제가 이번 주에 구입한 모든 자동번호 통계해가지고 다시 돌아올게요. 금요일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